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지 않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십시오. 네, 오늘은 이제 찐 주린이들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관심 종목, 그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어, 그런 이제 간단한 이제 설명을 좀 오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투자를 하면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어, 이 관심 종목을 어, 항상 이제 만들어 와야 됩니다. 어, 아무런 준비와 대비 없이 그때그때 어, 시장을 대응하기란 어, 매우 힘든 어, 시장 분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관심 종목과 포트폴리오를 하고 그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어, 만들어 오는 이런 관심 종목과 어, 그룹 섹터들을 보면서 어, 그 종목을 어, 면밀히 어, 보고 분석하고 해서 어, 직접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종목을 공략해서 매매를 하셔야지 어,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는 어, 길이 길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어, 대부분의 어, 이제 주린이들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히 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그런 이제 방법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저도 이제 어, 주식차를 이제 처음 시작할 때 그, 어, 마찬가지로 어, 뭘 어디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막막하고 힘들었었는데 어, 지금껏 느낌, 느끼고, 어, 깨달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 종목을 찾아내야 돼요. 종목 찾아내는 게, 뭐, 급등하는 거, 그런 종, 급등하는 종목, 뭐, 그런 거는 알 수가 없겠죠. 그 이제 급등 예상 종목, 이렇게 해서 할- 알 수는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시장에, 어, 어, 시장의 트렌드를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이제 이런 겁니다. 시장에서 주도를 하는, 어, 주도를 하는 어, 섹터를 어, 공략을 해야 된다. 공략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런 이제 주도, 주도를 했던 섹터를 관심 종목에다 이제 넣어놓고, 어, 이제 그 시장에서 지금 강하게 이제 움직이고 어, 트렌드가 되는 종목을 다 이제 포트폴리오로 좀 만들어야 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종목을 이제 어, 찾아내야 되는데 지금 전에도 항상 이제 설명드렸는데 이 이제 코드 번호 공육오구라고 있습니다. 공육오구 창에 들어가시면 어, 인포스탁 섹터 그룹 종목이라 가지고 각 테마별, 각 테마별 이 섹터가 지금 카테고리가 다 나눠져 있어요. 어, 보시면 반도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당일에 시장에서 어, 주도를 했, 했던 어, 섹터가 어, 상위, 순위, 순으로, 등락률 상위 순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장이 끝난 상황이긴 한데 어, 지금 이제 장이 끝나는 상황에서 어, 책, 그, 그 실시간으로 주도를 했던 섹터는 이제 반도체 대표주가 되는 겁니다. 지금. 어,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디비하이텍 이렇게 해서 오늘 반도체 쪽에서 좀 움직인 걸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런 게 지금 이제 당일에는 어, 주도를 해왔던 주도주 섹터가 된 거죠. 그, 그 시간에 어, 주도를 했던 섹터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등락률 상위 순으로 이렇게 좀 나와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게 뭐냐면, 최근 들어서 뉴스에서도 여러분들이 접하는 게 보면은 좀 코로나 재확산입니다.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어 이제 언론 보도나 어 이런 게 좀 매스컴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좀 보도가 되고 있죠. 어 그러면 요 이제 인포스탁 섹터 그룹 종목에서 이 어 섹터 그룹에서 이 코로나에 관련된 거를 한번 이렇게 어 요 섹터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한국파마라든지 어, 부광약품, 대원제약, 화일약품. 어, 지금 다시 긴 조정을 받았던 바이오주들이 어, 코로나 재확산이라는 이슈를 타고 지금 다시 바이오주가 지금 어, 지금 주가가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 또 진단키트에 관련된 것도 코로나 이제 확산이 이제 다시 되면서 이 진단키트 쪽이 어, 관련된 거, 그다음 코로나 관련된 거, 예를 들어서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은 요건 이제 마스크에 관련된 어, 종목입니다. 마스크에 대한 종목인데 이제 코로나와 연관을 지면서 이게 이제 섹터 그룹에다가 그룹에다가 이걸 좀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이게 이제 한동안은 이 코로나 때문에 요게 이제 계속해서 어, 확진자가 좀 늘어나고 하면서 진단키트라든지 관련된 바이오주들이 다시 이제 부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시장을 어, 주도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 요 상단에 이제 메인 카, 그 메인 여기 툴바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보시면 관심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 자, 관심 종목이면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어, 기본적인 창틀에서 좀 줄여놨는데, 요거는 이제 이 필드가 일 번부터 구십구 번까지 이렇게 카테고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카테고리 생긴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아시는 분도 아시고, 어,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어, 이제 빈칸이거나 어, 기본적인 어, 종목들이 떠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다 이제 삭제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일단은 인포스탁 어, 섹터 종목 여기서 어, 우리가 이제 코로나에 관련된 이 이제 그룹에서 이 종목들이 이제 이렇게 다 나오죠. 그러면 이 종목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이제 관심 종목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관심 종목 설정이라고 있죠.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이제 여기 이제 관심 종목이라고 해서 어, 여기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이 종목들을 이제 포함시켜야 되죠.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제목을 여기에다 줘야 됩니다. 그럼 관심 종목 여기 셀, 셀이죠. 한 칸의 셀에서 어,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여기서 아, 이 상태에서는 어, 이게 안 되는군요. 자, 여기서 그러면은 이 종목을 종목에 대고 어, 해당되는 이제 종목에 대고 어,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여기 보시면 관심 종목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제 관심 종목 설정이라고 돼 있죠. 여기서 어, 이거 한번 클릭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어, 지금 일 번에는 제가 이제 제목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일 번에는 그룹에서 일 번에는 급등 예상 종목 이렇게 제목을 적어놓는데 어, 이걸 더블 클릭해서 제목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주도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목을 바꾸면 그룹 일 번은 이제 주도주라고 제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어, 관심 종목 등록이라고 하면 어, 이 창이 뜨면서 이 종목들이 쭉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드래그를 해서 어, 전체를 이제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가 있어요. 오른쪽 화살표를 그대로 누르면 이 이제 이 종목들이 어, 다 이쪽으로 옮겨갑니다. 여기서 이제 어, 설정해 줄게 보시면 여기를 보세요. 여기면 종목 추가 시 중복 정, 종목 덮어쓰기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어, 이 그룹별로 어, 여기다가 이제 종목을, 관심 종목을 좀 넣어야 되는데 어, 여기서 자, 이렇게 보면 이, 이 그룹에 있는 종목들이 이 관심 종목 요 창으로 옮겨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또 코로나에 관련된 종목들 있죠. 이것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종목 설정 이거 클릭하면 여기 이제 그룹 일 번에다가 이 관심 종목을 넣는 거죠. 그러면 여기도 다시 이 종목들을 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어, 화살표를 옮겨가면 그대로 어, 이 종목들이 옮겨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코로나에 관련된 어, 종목 어, 섹터에 종목들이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맨 윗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보세요. 어, 그 다음에 보면 여기서 이제 빈칸 추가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빈칸 추가가 있죠. 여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여기 이제 빈칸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요 빈칸이 나오면 여기다가 어, 이제 메모를 하는 거죠. 빈칸 메모 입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자, 그럼 여기서 메모를 하는 거죠. 어, 뭐라고 하냐면 코로나 관련주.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빈칸 메모가 되고, 이렇게 그러면 요 이제 이게 이제 빈칸 메모에서 제목이 되는 겁니다. 코로나 관련주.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어, 이렇게 해서 관심주를 좀 넣, 넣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이 설정창을 보시면 종목명, 현재가, 등락률, 거래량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등락률을 클릭을 하면 어, 등락률 순위로, 등락률 이제 상위 순으로 이렇게 쭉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관심 종목을 하고 어, 장중에 장중에 이제 어, 이거 이제 이 이제 이걸 보면서 우리가 이제 그날에 주도했던, 어, 주도했던 종목들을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또 이제, 어, 주도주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제 코로나 관련된 이제 섹터는 이제 끝났죠. 그러면 여기 이제 맨 밑에 칸 여기 이제 셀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빈칸 추가를 합니다. 자, 빈칸 추가하죠. 네, 빈칸 메모 입력해놓고, 어, 이 부분에서, 어, 이제 어떤 이제 뭐가 이제 주도주가 되는지, 어, 뭐, 뭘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또 이제 큰 이슈가 뭐가 있을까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유에이엠, 도심 항공 운항에 관련된 거, 유에이엠. 자, 유유엠에 관련 도심 항공 모빌리티라고 해서, 어, 최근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이 섹터가 종목들이 쭉 이렇게 나와 있죠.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종목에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종목, 관심 종목 설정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 밑으로 넣어야 되잖아요. 이 종목들 밑으로 넣어야 됩니다. 어, 이거를 여기서 클릭을 하지 않으면 이 종목들이 다 다시 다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안 되니까, 어, 여기 이제 가장 밑에 부분에서 블랭크라고 있죠. 여기서 요걸 이제 클릭을 하고 이 종목들을 이제 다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오른쪽으로, 어, 밀어내면 이렇게, 자, 밑, 그러면 여기 밑으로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 빈칸을 만들었죠. 그래서 빈칸 메모를 합니다. 빈칸 메모 입력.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 유에이엠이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두 가지 섹터가 이렇게, 어, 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그룹, 그룹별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한 그룹당 이제 백 종목만 들어갑니다. 한 종목만 백 종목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관심 종목, 이 툴바에서 관심 종목 클릭하면 이렇게 또, 또 하나가 이렇게 나와요. 또 하나 나오면 이제 이 번, 이 번에 설정하는 거죠. 이 번. 이 번에 설정하면 저는 이렇게 이제 단타 감, 관심주로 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자, 이걸 다 선, 선택을 하죠. 이제 이걸 지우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 다 지웠죠. 다 지웠으면은 어, 이렇게 해놓고 이 상태에서 어, 또 우리가 이제 주로 이제 지켜봐야 될 게 이제 원숭이 두창 한번 보겠습니다. 원숭이 두창. 원숭이 두창에 관련된 종목이 지금 쭉 이렇게 뜨죠. 어, 최근 들어서 이 원숭이 두창도 이제 큰 이슈를 타면서 이 바이오주들이 지금 어, 큰 지금 상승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종목에 대해 그냥 오른쪽 클릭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심 종목 설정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이 번 그룹에다가 여기 이제 관심 종목에다 넣어야겠죠. 그러면 이 번 그룹을 선택하시고 어, 제목을 줘줍니다. 이것도 주도주 그룹, 아, 주도주 이 이라고 그냥 제목 줘도 됩니다. 주도주 이 하고 어, 제목이 있나 봅니다. 주도주 이 번. 그러면 이제 주도주 이 번이 지금 그룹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관련된, 어, 관련된 이제 종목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밀어내면 어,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아, 지금 이 번으로 지금 옮겨졌죠. 이거 그룹 이로 옮겨졌습니다. 그룹 일, 그룹 이 됐죠. 그럼 여기는 또 다시 이제 제목을 줘야겠죠. 빈칸 추가. 그 다음에 여기서 빈칸 메모, 원숭이 두창. 자, 이렇게 하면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제목이 원숭이 두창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최근에 이제 주, 주도가 됐던 이 종목들의 관심주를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룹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예, 아까 보니까 어, 반도체가 이제 주도를 했죠. 오늘 당일에. 그래서 반도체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반도체 중에서 뭐 대표주 같은 경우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디비 하이텍인데, 어, 그거보다는 이제 이런 소부장 관련된 거가 있죠. 어, 시, 요즘에 이제 최근 들어서 시스템 반도체도 좀 잘 움직이고 있고, 어, 반도체 장비도 지금 어, 좋, 좋, 좋게 지금 움직이는 어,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시스템 반도체 이런 거 좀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자동차, 어, 자동차와 관련된 것도 여기 이제 포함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관심 종목 설정, 그 다음에 그룹 위에 나오겠죠. 그룹 이. 그룹 위에 넣고 요, 요 밑으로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얘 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제너럴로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일단은 여기서 이제 빈칸을 하나 만들어야겠죠. 빈칸 추가. 아이고. 빈칸 추가 뭐 올리고요. 시스템 반도체. 자, 이렇게 확인을 누르시면 제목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관심 그룹에 넣어야 되니까 관심 종목 설정 한 다음에 이 번을 눌러야죠. 이 번을 누른 다음에 blank라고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으로 그대로 옮기면 확인 누르세요. 아, 그러면 이렇게 시스템 반도체에 관련된 종목이 이렇게 해서 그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 테마 섹터를 이렇게 관심 종목 해놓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관심 종목 안에서 집중을 해서 매매를 하셔야지 그 어떤 어떤 기준과 어떤 어, 매매의 어떤 이런 그 기준과 원칙이 없으면 우리가 이걸 매매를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어, 이렇게 관심 종목을 만들고 여기서 어, 집중을 하고 어, 그렇게 하셔야지 그렇게 하셔야지 어, 우리가 이제 효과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관심 종목을 좀 만드는 걸 해봤는데요. 어, 제가 지금 어, 카톡에 어, 스터디 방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인원이 지금 많이 들어오진 않죠. 그러니까 제가 공개적으로 지금 유튜브에서 이제 카톡방 이거를 이제 공개를, 어, 비번을 좀 공개를 하고 있지 않은데, 어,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저 이메일 주소로 어, 문의를 주시면 어, 제가 어, 입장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매일같이 어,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 어, 이 주도주가 될 만한 섹터들을 지금 공유드리고 있고요. 어, 매매법이라든지 고급 정보들, 그 다음에 종목들도 좀 어, 가끔 가다가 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매매했던 어, 그런 이제 종목들도 지금 제가 지금 공유를 하고 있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매일매일 지금 제가 지금 어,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이메일 주소로 어, 문의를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